귀여워가지고 폭력성이 이제 생겼어. 아이고 귀여워라. 아이고 귀여워라. 아 뭐야 오메트님 뭐예요?
후다닥 줄 서고 가기.
만 원을 주시면 어떡해요. 아 오메트님 낭 귀엽호 감사합니다. 굉장히 엄청나. 아 그쵸 그쵸. 10,000원 감사합니다. 오데트님은 가만히 있어도 귀엽죠. 그리고 너무 상냥하고 그리고 목소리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길은 못 찾지만 게임을 잘하고 그리고 나에게 밥을 해줬어. <laughs> 근데 웃기잖아. 길 잃으면은 항상 옆에 같이 있는 게 너무 <laughs> 너무 좋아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맛있는 거 한 개 사 먹겠습니다. <laughs> 잠깐만. 아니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?
맛있는 거 두 개.
아니 게임 내에서도 맨날 얻어먹고만 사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난 끼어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굉장히 엄청나. 그쵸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저도 놀러가야 되는데 이 서버 끝나면 많이 놀러갈게요. 감사합니다. 맛있는 거 두 개 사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밥을 해줬어. 얻어먹기만 하다 쭈글쭈글. 그리고 열심히 하고 있는. 근데 원래 겁쟁이인데 약간 좀 팀원들한테 도움되고 싶어가지고 과감하게 플레이하고 있는 거임. 인정? 솔직히 인정? 도움되고 싶어가지고 진짜 마음만은 페이커, 마음만은 프로게이머 빙의해가지고 막 세상 밖에 살려야 한다. <laughs> 그러니까 막 보침 던지고 안돼 쓰러졌어. 에라이였으면 그냥 가차없지. 그냥 죽던 말던 그냥 아 그게 네 수명의 끝인가 보지, 네 팔자인가 보지 이러는데 안돼 아리따운 미소녀들이 안돼 이러고 막 보침 던지고. 원래 같으면은 막 에라이 멤버들이었으면은 <laughs> 대가리에 총부터 쏘는데 우리 파티 멤버들은 행여나 팀 킬 가능할까봐 조심조심 안 맞게 막 쏘는데. <laughs> 아!
오늘도 덕분에 보스 깼잖아요.
아니야 그만 줘!
탱커 너무 믿음직했어요.
감사합니다. 제가 쳐맞아서 도움이 됐나요? 아이고 감사합니다. 상상도 못한 10,000원. 난 끼어토 10,000원 감사합니다. 맛있는 거 3개 사 먹을게요. 고맙습니다. 와 많이 먹고 뚱뚱해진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 입꼬리가 내려가지를 않네. 다음 달엔 꼬바로 사 먹자. 오데트님이 후원 많이 해주셨으니까는 다음 달에는 정산 받으면 꼬바로 사 먹자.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때? J 같아? 아 오데트님 저 MBTI 궁금해요. 나 먹을 거에 있어서는 진짜 J야. 아까 시저님은 ESTJ라 하셨고 ESTJP 왔다 갔다 하신다 그랬고 사하기님은 뭔가 ENF 아니다 INFP실 것 같아. 그리고 오데트님은 IS 아니야 ESFJ일 것 같아 뭔가. <gasps> 봤어! 봤어!
했어? 했냐고. 어때? MBTI 신봉자의. 저 살면서 처음 만나보는데? 솔직히 궁금했어. 저런 천사 같은 사람은 무슨 MBTI를 지녔지? 제 주위에는 막 CFP, CT 막 이런 거밖에 없어. 아니, 이런 말 하면 안 돼. 제 주위에는 약간 이제 좀 약간 그런 친구들이 <laughs> 있어가지고. 안 돼, 가면 써! 안 돼, 가면 쓰라고 가면 눌렀어! 가면에 금가지마. 아차차, 잠깐 해킹당했어요. 아차차, 잠깐 해킹을 당했어. 해킹을 당했어요. <laughs> 아니, 아까 기차역에서도 떨어져가지고. 어제 우리 레이드 하는데 어떤 분이 그러셨지? 아, 여기 진짜 너무 막 미소녀 파티라서 좋다 이런 말씀 하셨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왠지 그런 말은 하면 안 될 것 같아. 미소녀 RP 해야지 이랬는데 기차역에서 떨어지지 못하 아, 미친 슈발 이래가지고. 좀비가 말했어요. 제가 말한 거 아니에요. 좀비가 말했어요. 변종 좀비다. 내 목소리를 따라하는, 내 목소리를 따라하는 변종 좀비다. 리썰 컴퍼니처럼 노력했었나? 노력은 한 그렇고. 아, 나 거기 진짜 무서웠어. 근데 너무 영화 같고 약간 멋졌다잉. 인정. 약간 영화 같고 멋졌다잉. 다 이렇지만 진짜 감다살 게임 인정. 아쉽다. 근데 3일만 하는 거. 내일이면 끝인 게 아쉽다. 왜 이렇게 수련회 같지? 수련회 같다. 나 이제 마지막 날에 막 촛불 켜놓고 막 이제 막 슬픈 노래 틀어주면 운다. 근데 진짜로 짧은 게 감다살인 것 같긴 해요. 그 딱 아쉬울 때 끝내는 뭔가 질질질이 아니라 아마 다 아쉬운 상태에서 끝나게 될 거고 아마 잊지 못하는 서버가 될 것 같아. 밀당의 귀재 느낌. 서버 밀당.